네, 반갑습니다. DSA 김대현입니다. 이번 DSA 소팁은 지금 이제 뭐 공무원이든 경찰이든 어쨌든 공공기관 채용에 있어서 가장 잘못된 정보 중에 하나가 현 정부에 대해서 비판적인 이야기를 해도 돼요, 이래요. <laughs> 여러분들은 정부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에요. 정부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주권자를 위해서 일하게 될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전부 다 뿔뿔이 흩어져 있으면 뭔가 통일된 조직 활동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부라는 게 구성이 되죠. 그러면 뭐 삼권 분립을 통해서 이제 견제와 균형하면 행정부, 그 다음에 이제 뭐 사법부, 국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 정부라는 거는 업무상에 있어서 지위상의 상위에 있는 사람들이겠죠. 그러면 만약에 거기서 부당한 지시를 하거나 아니면 불법 지시를 하면 여러분들 그냥 그대로 따라야 돼요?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민주주의 사회라는 거는 다양한 의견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당의 역할은 뭐고 야당의 역할은 뭐냐? 야당은 현 정부의 어떤 정책에 대한 허점들을 신랄하게 비판해 주는 거예요. 그럼 그 비판 내용을 보고 아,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있구나, 보완해야 되겠다. 그게 민주주의의 토론의 역할이에요. 같이 합의점을 찾아가는 역할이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 정부의 어떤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라는 거는 그 정책의 어떤 허점이나 보완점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표현상에 좀 과격한 발언이나 극단적인 표현을 하게 된다면 그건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공공기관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죠. 업무에 있어서는. 그래서 좀 약간 보수 성향을 띌 수밖에 없어요. 그 표현 보수, 표현상의 보수예요. 정치적 보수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표현상의 보수 성향을 띌 수밖에 없기 때문에 표현을 하실 때는 중립적인 입장에서 양쪽의 좋은 의견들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한쪽을 선택해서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 그럼 예를 들면 뭐 조금 민감한 주제라면 경찰 같은 경우에는 경찰대 폐지가 경찰대 출신 면접관도 들어올 수 있고 아닌 분들도 들어올 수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맞죠? 그런데 경찰대 폐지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냐 할 때는 입장은 하나를 정해야 돼요. 정하는데 예를 들면 내가 경찰대 폐지를 주장한다고 하더라도 그동안에 경찰대가 해온 긍정적인 역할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식한다는 걸 표현을 같이 해줘야 돼요. 네. 그러니까 경찰대 존치론자의 좋은 의견들, 타당한 주장은 본인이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인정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적인 요소가 조금 더 크다고 판단됨으로 나는 폐지를 하고 요러요러한 대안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얘기가 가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가세요?
근데 대다수의 수험생분들이 소위 말하는 모범 답안이에요. 저는 반대합니다. 저는 찬성합니다. 그러니까 반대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찬성 쪽에 그 공격적인 그 공격거리들만 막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저는 반대합니다. 그러면서 뭐 찬성 쪽에서 이제 사람들에 대해서 뭐 얘기하면서 뭐 저기 순혈주의가 작동될 수 있고 뭐가 있고, 그 다음에 경찰대가 위에서 상위권을 다 장악해서 어떤 병폐가 나타나고, 그러면서 이제 경찰대가 존재하면서 생기는 병폐들에 대해서만 쭉 열거하면서 그래서 저는 반대합니다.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 그거는 감점될 수 있어요. 그거 자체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공공기관 채용 면접을 준비하는 분들은 경찰대가 그동안 우수한 인력 유입, 그 다음에 경찰의 이미지 제고, 이미지 좋은 고급화 이미지에 이제 헌신해 온 건 사실이다. 그 다음에 이제 우수한 인재들이 유입되면서 조직 발전에 기여한 건 사실이다. 그것도 사실이지만, 하지만 지금 현재 경찰대가 이제 계급이 이렇게 막, 있죠. 계급이 이제 병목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이제 자꾸 최상위 쪽에 경찰대 출신으로만 채워지다 보니까 이렇게 조직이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다 함께 섞여 있어야지만 보다 많은 생각이 일어나고 권력화되는 걸 견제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측면에서 좀 아쉬운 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반대 쪽의 의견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 대신에 이제 보완책으로 요러요러한 보완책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공공기관 답변에 있어서 균형감 있는 답변이라는 거예요. 내가 한쪽은 선택을 했지만 다른 쪽에 좋은 의견을 같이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비판할 때 내가 대안점까지 같이 얘기해주는, 그거에 이제 균형감 있는 답변. 요렇게만 하시면 설사 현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내가 좀 다소 비판적이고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을 하더라도 아무 상관없어요. 대신에 이제 대안은 제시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현 정부가 공공부문 일자리를 늘려가지고 이 청년 실업 해소를 하려고 한다. 근데 나는 거기에 대해서 반대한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전부 다 공무원만 준비한다. 근데 공무원을 붙으면 다행인데 못 붙었을 경우에 그 사람이 인생이나 이런 게 너무 이렇게 되고 국가적으로도 낭비라고 생각한다면 그렇게 얘기하는 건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대신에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러면 왜 정부가 공공부문 일자리를 굳이 늘려가지고 이걸 해결하려고 하느냐. 기존의 민간 부분에 자꾸 보조금을 주고 민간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일자리를 늘릴 수 있게끔 유도하려고 했지만 기업들이 그냥 사내 유보분만 확보하는 식으로 가고 이제 자꾸 채용을 안 늘리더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극약 처방으로 일단 공공 부분에 일자리를 늘려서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제 소비 활동을 하면 그게 낙수 효과로 이제 좀 뭔가 기업 주대 이제 매출이 늘어나니까 채용하지 않을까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극약 효과라는 걸, 극약 처방이라는 걸 안단 말이에요, 정부도. 그러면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저 현 정부 입장에서 어쩔 수 없겠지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저렇게 해서 하는 거겠지만, 그리고 그런 효과가 났다면 좋겠지만, 그런 효과가 나는 거에 비해서 내가 볼 때는 그런 젊은 사람들이 전부 다 공무원 준비하는 그 이 사회적 낭비가 더 커서 저는 반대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면 괜찮단 말이에요. 괜찮아요. 이해를, 감을 빨리 잡으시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래서 공공기관의 채용이고 공무원이나 그 다음에 뭐 경찰, 뭐 국정원, 대통령 경호실에 한다고 해서 현 정권의 정책에 대해서 반하는 얘기 해도 돼요. 대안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정책의 좋은 점 부분들을 같이 짚어주면 아무 상관없어요. 아시겠죠? 근데 그거는 뭐 보니까 뭐 어떤 강사분들이 뭐 지금 현 정권이 인권을 중시하니까 어떠한 디테일한 시사 이슈에서도 인권을 중시하는 쪽으로 좀 비중 있게 말을 해야 된다는, 나는 사실은 인권보다도 사회적 안정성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다소 개인의 권리가 약간은 침해될 가능성이 있다 하더라도 사회 전체로 봤을 때는 안정성을 위해서 개인의 권리는 다소 좀 제한적으로 가는 건 난 상관없다고 생각한다. 아니, 인권은 다 중요시 여기죠. 근데 그 인권의 개념 자체도 불명확하게 쓰면서 현 정부가 인권을 중시함으로, 그럼 인권 중시 안 한 정부가 어디 있었어요? 현 정부가 인권을 중시함으로 뭐 양식적 병역 거부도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뭐 거기에 맞게끔 대답을 해야 되니, 뭐 그걸 신경 쓰면서 얘기를 해야 되니 이상한 소리를 해서 하던데. <laughs> 부산말이 나왔죠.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진짜 한심합니다. 네. 그 면접관으로 들어온 분들이 그럼 현 정권의 무조건 딸랑인가요? 지금 속된 표현으로. 그분들도 다 자기 생각이 있어요. 자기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 비판이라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합리적인 대안이 있다면요. 합리적인 대안이 없는 거는 비난일 뿐이지만 합리적인 대안이 있는 상황에서 비판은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표현상의 약간의 주의점이 필요한 거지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이상입니다.